키키위드. 자, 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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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난 이거랑 이거랑 난 파랑색, 초록색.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몰라요.
한번 볼까요?
네.
우와, 젤리네, 젤리.
젤리?
젤리가 엄청 크다.
맞아.
우와, 뒤에도 볼까? 젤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
네.
우와, 까보겠습니다.
피자야, 피자?
피자일까?
글쎄.
뭐지?
젤리인가?
우와, 소리가 나네.
뭐지?
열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셋. 우와, 젤리!
우와!
젤리야.
우와, 젤리예요? 엄청 많다.
이거 먹는 거야?
먹는 건 것 같아. 맛이에요?
몰라.
파란색 이거 먹었네.
응.
파란색 이거. 어딨지? 파란색 이거? 블루베리 먹었네.
응.
또 뭐 먹어볼까?
이거 딸기?
그건 체리 맛이야. 체리. 여기 있네. 체리.
체리. 이것도 체리.
체리 어때요? 체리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또 뭐가 있지?
포도.
포도 어딨어?
여기.
이건 무슨 맛일까? 그거는 레몬 라임이야.
응.
레몬 라임.
레몬 라임.
이거 레몬 라임. 레몬 라임.
음.
맛있어?
음.
또 뭐 먹어볼까?
글쎄.
맛있어요?
네.
딸기 맛도 있는데 딸기 맛은 어디에 있을까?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이거. 이거.
그게 딸기 맛이야? <laughs> 그거 딸기 맛 아닐 것 같은데.
이건 모르는데.
그건 썬키스트 라임 맛.
향기수 말말.
딸기는 봐봐. 이거 딸기 이거 어디 있을까? 이거 똑같은 거.
여기.
먹어봐요. 똑같은 거. 그거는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맛이야.
응.
딸기 케이크 맛.
응.
맛있어요? 그럼 이번엔 뭐 찾아볼까? 요거!
이거?
탑 바나나.
이거?
요거 똑같은 거 어디 있을까? 요거.
여기.
오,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노란색인데. 노란색인데. 노란색에 점 있는 거 요거 똑같은 거 찾아볼까요?
여기.
노란색.
요거요?
요거 어디 있을까?
여기.
맞았습니다. 정답.
노란색.
정답 맞추면 먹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찾아볼까? 이거! 망고.
망고.
망고 요거 어디 있을까요?
여기.
정답!
<laughs>
정답! 망고 찾았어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 찾아볼까? 스트로베리 잼.
먹어.
정답! 스트로베리 잼. 찾았어요?
응.
그리고
응, 이거.
이거?
응.
이건 어디 있을까?
응. 응, 어디?
블랙베리. 오! 정답 찾았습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파인애플 어디 있을까? 파인애플.
파인애플 여기.
파인애플 노란색이 되게 많다. 파인애플.
노란색 여기.
이거 파인애플이에요?
응.
파인애플 여기에 있는 거 어디 있을까?
여기.
여기 힌트 줄게요.
응.
힌트. 오, 여기 정답! <laughs> 아, 와.
<laughs> 먹어? 아.
그리고 핑크색. 핑크색 어디 있지? 핑크색?
응.
코튼 캔디 요거 핑크색.
그 다음에 요것도 핑크색.
응. 맞아. 핑크색 또 어디 있어?
응.
핑크색 두 개예요?
응.
두 개 찾아볼까요?
응.
핑크색 두 개 어디 있어요?
여기랑, 거기랑.
응. 어디 있어? 오, 어디 있지?
응.
엄마가 핑크색 찾아볼까요?
여기!
거기도 있고요. 또!
여기.
또!
또,
여기 어디 있을까요? 핑크색이. 핑크색.
여기!
와, 맞아요. 정답.
여기! 그다음에 또 없어서 못 찾겠다.
못 찾겠어?
이제 빨간색 찾아보자.
빨간색.
응. 빨간색 어디 있을까? 누구도 여기.
여기 어디지?
여기랑 여기.
빨간색 찾아볼까요?
네. 빨간색 여기랑, 아, 여기도 있다, 여기랑.
맞아요.
여기랑. 그러면 저기랑, 여기랑.
빨간색 먹어보자.
네, 여기다.
먹고요. 또 빨간색 엄청 많네.
응. 여기 있었어.
여기도 빨간색이다. 또
응, 그래.
거기도 빨간색. 어떤 빨간색이 제일 맛있어요?
그거 먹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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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엄마?
이거 매운맛 난다. 매워. 하얀색 어딨어요? 코코넛. 하얀색.
여기.
하얀색 어딨지?
이건 먹어?
그건 초록색이네.
응.
엄마 하얀색 찾고 싶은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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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응? 여기 사과다.
응. 이거? 또.
응. 또?
응. 또 하얀색이 또 어디 있을까요?
또,
하얀색이. 하얀색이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
그건 핑크색인데?
어디 있지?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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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을까요?
여기.
거기 또 있는데?
<laughs>
또 있는데? 여긴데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여기?
응, 어디 있어?
여기.
흰색, 흰색. 여기도 있고 또 있잖아. 여기도 어디 있어?
여기.
어, 맞았어. 찾았어.
<laughs>
이제 먹을 수 있어.
나는, 잠깐만.
응. 응.
나는, 요 초록색.
초록색 어디?
여기.
응, 먹어봐요.
초록색.
음, 워터멜론이네. 워터멜론.
맛은 안 매운 거야?
수박맛. 수박맛 나요?
응.
안 매워요. 수박맛?
응.
맛있어요?
이것도 수박과 똑같은 거.
음.
더 먹을래.
다 먹을래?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끝!
끝!